예. 고민, 열매가 없으면 고민스럽죠. 우리가 이제 이 연말이 되면은 한 해를 돌아보면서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아, 열매가 없다. 한 해 동안에 정말 내가 한 게 없다. 이런 이제 후회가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후회한다는 것은요, 또 한편으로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자기의 부족함을 안다는 거죠. 자기의 부족함을 알면 거기서 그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새로운 방안을 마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열매가 없어서 고민할 줄 알아야 돼요. 고민조차도 안 하고 뭐 어때, 뭐 인생이 뭐 그런 거지. 그러면 전혀 발전이 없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돌아보고 후회하고 반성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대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희망이 있는 거예요. 지금은 열매가 없지만 그러나 나중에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한다고 하면 오히려 괜찮습니다. 고민하지 않는 게 더 나쁜 거예요. 그래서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또 더 나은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왜 열매가 없을까요? 자, 열매를 맺는 원칙이 있어요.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것이 열매를 맺는 법칙이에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한 알의 씨가 땅에 떨어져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자연의 섭리죠. 근데 영적인 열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많은 열매를 얻어야 되지만 육적인 열매, 세상적인 열매만 맺으면 안 되고 영적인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예요. 영적인 열매는 어떻게 맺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12장 25절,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그래서 자연의 섭리와 똑같아요. 한 알의 씨가 죽어야만 열매를 맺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의 생명을 사랑하면 열매를 얻을 수가 없어요. 육신의 생명을 잃어버려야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똑같다. 열매를 맺으려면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열매를 맺으려면 씨가 죽어야 돼요. 그래서 세상적 열매 똑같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사람들과 관계를 맺잖아요. 인간관계를 맺는다고. 인간관계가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돼요? 인간관계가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래요? 자기의 못된, 잘못된 성격을 죽이지 않으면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가 없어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뭐가 난 게 있으면 사람들하고 부딪혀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안 되는 거예요. 인간관계를 좀 죽여야 돼. 자기의 성격을, 잘못된 성격, 이기적인 태도, 이런 것들을 죽여야 좋은 인간관계 열매가 맺히는 거죠. 또 안정된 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돼요? 안정된 생활을 못하는 것은, 삶이 안정된 열매가 맺으려면 어떻게 돼요? 그럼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죠. 게을러서는 안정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게으른 사람, 일하지 않는 사람을 어떻게 돈을 벌 수 있겠어요? 자, 그다음에 돈만 벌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저축을 해야지 미래가 있죠. 저축하지 않는 습관, 그냥 돈이 보이면 보이는 대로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풍요로운 미래가 없어요. 지금 많이 벌어도 앞으로도 많이 벌 수 있냐? 그건 아니죠. 그거는 다른 얘기예요. 지금은 젊고 힘이 있고 뭐 능력이 있어서 많이 벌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더 젊은 사람들도 있고 더 능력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계속 계속 돈을 잘 벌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이 쓰고 싶은 욕구를 죽여야 돼. 저축을 해야 돼. 저축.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렇게 자기의 잘못된 것들을 죽이지 않고는 삶의 안정된 열매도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죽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맺으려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보다 자기의 편안함을 더 추구하는 이 잘못된 마음을 죽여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죠. 또 자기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죽여야 돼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해야죠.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려면 자기를 먼저 생각하는 걸 죽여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 왜 못해요? 전도 열매를 왜 못 맺나요? 부끄러우니까. 전도하는 게 부끄럽잖아요. 이 자기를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이걸 죽여야 돼. 내가 부끄러운 건 중요하지 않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중요하지. 이렇게 하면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기의 잘못된 것들을, 자기를 먼저 생각하는 것들을 죽이지 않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힘들죠. 그러니까 이론은 알아요. 이론은 아는데 힘들잖아요. 세상적인 열매도 그렇잖아요. 열심히 돈 벌고 열심히 저축하고 과소비하지 않고 그러면 잘 살게 될 거라는 건 알죠. 근데 눈에 보이면 이제 사게 된다고 먼저. 응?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하면 성적이 올라갈 걸 알죠. 그러나 눈에 보이는 TV가 먼저 들어오면 TV 보지. 공부 안 해요. 친구들하고 노는 게 먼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못 하는 건데, 우리가 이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이 씨가 죽어야 된단 말이에요. 죽어야 되는데 씨가 죽으려면 어떻게 돼요? 예. 자, 씨는 뭐 사실 자연의 씨는 그냥 그런 건 신경 안 쓰는데, 씨를 한번 의인화시켜서 씨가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지금 현재 모습을 보면 안 되고 열매를 맺었을 때 행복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씨는 한 개예요. 그러면 씨가 벼씨라면 어떻게 돼요? 예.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겠죠. 씨알갱이가 그 한 벼에 쌀이 몇 개가 붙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엄청 많이 붙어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 지금 한 개야. 한 개로 있을래? 아니면 뭐 수십 개가 될래? 뭐 수백 개가 될래? 그럼 수백 개가 낫죠. 수십 개가 낫죠. 하나보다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야 돼. 열매 맺었을 때 행복을 생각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맺을 수 있죠. 그래서 씨는 그런 생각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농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씨를 심는 거 아니에요. 농부가 씨를 심을 때는 한 개 심으면 썩어서 없어져 버리는데 이 생각하면 씨를 못 심는 거죠. 농부는 이 씨를 하나 심으면 이제 수십 개의 수백 개의 열매가 났지 하니까 그래서 씨를 심는 거예요. 그 바보 같은 게 아니에요. 땅속에다 묻어서 썩으면 바보지만 열매를 맺기 때문에 바보가 아닌 거죠. 그걸 생각하고 씨를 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죽였을 때 열매를 생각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요한복음 12장 26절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예, 하나님 아버지가 귀하게 여길 거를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을 섬긴다는 것은 자신을 죽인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섬긴다는 것은 죽는 거예요. 순교를 해야만 죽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섬기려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겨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종이 돼야 되잖아요. 내가 주인인 걸 죽여야 돼. 내가 주인인 걸 죽여서 내가 종이 돼야 돼. 그래야 주님을 섬길 수 있죠. 내가 원하는 걸 포기하고 주님이 원하는 걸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죽여야만 주님을 섬길 수 있어요. 그게 힘들어요. 힘들기 때문에 잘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이 나중에 귀히 여기신다.
귀히 여겨주시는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거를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아니라 열매 맺었을 때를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자기 자신을 죽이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주실 것이다. 그때가 언제? 천국에서. 천국에서, 물론 이 세상에서도 복을 받을 수 있어요. 천국에서 하나님이 엄청나게 귀하게 여겨주시는 거죠. 그걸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빌립보서 3장 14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이 정말 열심히 전도의 삶을 살았던 것, 매도 맞고 감옥에도 갇히고 굶주리기도 하고 추위에 떨기도 하고 엄청난 고생을 하고 감옥에도 갇히고 결국은 이제 순교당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계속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상을 보니까 이건 멈출 수가 없다. 멈출 수가 없다. 그래서 그 길을 달려갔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정말 올림픽 금메달 따려고 하는 선수들이 멈추지 않는 것처럼 그 상을 보고 멈추지 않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왜 그 고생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의 축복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정말 하나님이 준비한 축복이에요. 엄청난 축복이 있거든요. 그걸 보아야만 우리가 나 자신을 죽이고 계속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열매를 생각하면서. 그런데 그걸 못하는 거죠. 그 열매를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현재만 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만 보니까. 응? 그 어린아이가 눈앞에 보이는 사탕, 어? 눈앞에 보이는 TV만 보느라고 시간을 낭비하는 것처럼, 자기를 못 죽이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눈앞에 있는 세상만 보느라고 이 눈앞에 있는 세상의 즐거움만 보면은 죽일 수가 없어요. 우리를 자신을 죽이질 못해. 주님을 섬길 수가 없어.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잘 돌아보세요. 정말 무엇을 보고 달려왔는가? 응? 자신을 죽이지 못했다면 분명히 세상 것을 봤을 거예요. 주님을 봤다면 당연히 자신을 죽일 수 있죠. 오늘 이 새벽 예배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봐야 나오는 거잖아요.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는 왜 이 새벽에 나와서 이 힘들게 예배를 드리겠어요? 여러분, 이걸 명심하세요. 자꾸 주님을 보셔야 돼요. 우리는 자꾸 세상에 바쁘게 살다 보니까 주님을 보지를 못해. 그냥 눈앞에 보이는 현실만 봐. 세상만 봐. 그래서 자기를 못 죽이는 거예요.
주님을 만날 때 주님이 주실 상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거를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 주님 앞에 설 때 상이 아니라 심판을 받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봐야 됩니다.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자꾸 주님을 바라볼수록 우리는 우리 자신을 죽이고 아름다운 열매, 축복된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꾸 주님을 보는 시간을 더 늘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이 예비하신 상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것을 얻기 위해서 또 자신을 죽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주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주께서 이루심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